안녕하세요, hover입니다. 제가 어, 촬영 안 한 꽤 오랜 시간 동안 제품을 꽤 많이 샀어요. 뭐 신제품도 샀고 한물 간 제품도 샀고 되게 많이 샀는데 그거를 촬영을 안 하고 있었어요. 에뛰드 하우스인데요. 두 가지 콜렉션을 따로따로 샀는데 한 달 동안 네, 영상을 못 찍다 보니까 이렇게 한꺼번에 보여드리게 되네요. 그래서 처음 보여드릴 건 요거 에뛰드 하우스 핑크스컬 컬렉션인데요. 컬러아이즈 일 호 러블리 스컬이고요. 네, 웜 톤 계열의 이제 색상이고요. 요게 twinkle pink sparkle pearl 느낌이고 lovely pink, 시스루 베이지, sugar skull pink, rose pink brown, antique brown 요 다섯 개는 매트한 색상들이에요. 여기에 네, 다 요거는 아주 살짝 펄감이 있는 것 같은데 거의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 요 다섯 개는 매트하다고 보시면 되고, 요거는 아 요것도 매트한데 <laughs> 네, 레더 브라운 요것도 매트한 색이고, 요거는 발색이 정말 잘 돼서 그냥 대충 아이섀도우로만 화장하실 때는 아이라이너처럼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다음에 요 색상은 로맨틱 브라운, 벨벳 브라운 요렇게 색상들이 아홉 가지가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뭐 색상 조합은 약간 핑크핑크하거나 살짝 그윽한 그런 화장 원하시면은 괜찮은 것 같아요. 웜 톤, 네, 웜 톤도 좋으신 것 같고, 저는 지금 요 섀도우들로 화장을 한 상태이고요. 그냥 전체적으로는 요거 발라주고 피카소 이백이십사 번 브러쉬인데요. 이렇게 블렌딩 브러쉬 완전 포슬포슬한 걸로 이렇게 쿡쿡쿡쿡 해서 요 뒤쪽에 이렇게 계속 문질러주면 여기를 중심으로 되게 수채화가 퍼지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음영 뒤쪽에만 주고, 그다음에 갈색 아이라이너로 라인 살짝만 그린 다음에 요거 벨벳 브라운 요 색상으로 라인 한번 덮어준 네, 그런 모습입니다. 아, 아래에도 요거 바르고, 그다음에 요거는 끝에 요거 바르고 끝에 남은 걸로 요 색상 살짝 브러쉬에 남은 걸로만 살짝 쓸어줬는데요. 그렇게 하면 약간 그림자가 밸런스가 맞아서 네, 예쁘죠? 네. 요거는, 어, 아직도 재고가 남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매장에 오늘만 갔을 때도 있었는데, 그래서 있으면 이 색상들이 없으시다 하시면 가지실 만한데, 요 핑크가 되게 예쁜데, 어, 블러셔로도 쓸 수 있는 그런 색상인 것 같아요. 네, 물론 어떻게 쓰시냐에 따라 다르긴 한데 살짝 근데 어, 눈에 올리기에는 좀 너무 촌스러운 색상이어서 좀 특별한 화장이 아니라면 눈에 올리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는 색상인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제가 이 제품뿐만 아니라 이 다음 컬렉션 아이섀도우에도 얘기를 할 건데 조금 아쉬운 게 발색도 괜찮고 한데 어, 시간이 지나면 채도가 빠지면서 색이 좀 탁해지는 것 같아요. 좀 에뛰드하우스 아이섀도우들의 좀 전형적인, 제가 제 눈에 느끼는 전형적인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색, 채도가 빠지다 보니까 이런 상큼한 이런 피치색이나 이런 애들은 핑크색이 살짝 빠지고 갈색이 돌면서 저는 한 서너 시간 지나고 집에 오면 눈이 좀 이렇게 좀 되게 칙칙해 보이는 그런 현상이 있는데요. 그건 저만 그럴 수도 있어서 혹시 에뛰드하우스 섀도우를 사용하셨을 때 저 같은 문제가 있으시다면 얘네들도 전혀 다른 게 없고, 만약에 저랑 다르게 에뛰드하우스 아이섀도우를 발랐는데 계속 색감이 똑같이 남아있다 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이것도 그렇게 남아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금 아쉬웠던 게 요 트윙클 핑크 색상이 조금 애매한 글리터여서 조금 더 chunky하고 되게 스파클링한 느낌이었다면 확 튀고 청순한 퀄리티 있는 메이크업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게 조금 아쉬워요. 아무튼 제가 이렇게 한 것처럼 충분히 청순하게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좀 튀는 색깔 위주로 아이섀도우 영역을 넓히시면 충분히 스모키로도 활용하실 수 있는 색상이어서 요거는 뭐 아이섀도우 퀄리티만 눈에 잘 맞으신다면 충분히 쓰시기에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어차피 안 갖고 다닐 거니까 나이 서른 먹고 갖고 다니기엔 좀 그렇지만 귀엽긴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 라인에서 요 아이, 마스카라를 구매했는데요. 요거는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펑키펑키 브라운이고 래쉬펌 컬픽스 마스카라 롱래쉬인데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래쉬컬 펌 마스카라 후기를 하면서 제형이 너무 좋고 절대 번지지 않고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게 몇 개월 지나니까 그 방수 기능이 철저히 현저하게 떨어지는지 엄청 오히려 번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버리고 이제 이걸 살까 말까 고민을 하던 중에 레-, 핑크스컬 컬렉션에 나와 있길래 두 개를 샀는데 펑키 핑키 브라운은 기존에 나오는 마스카라랑 똑같은 이런 똑같은 브러쉬예요. 한쪽은 촉-, 촘촘하게 짧고 한쪽은 좀 얼기설기한 대신 길고 똑같은데 뭐 색상은 제가 지금 발랐는데 뭐 그냥 네 갈색이고요. 요거는 물건인 것 같아요. 마스카라 롱래쉬 버전인데 이건 솔이 훨씬 더 촘촘해요. 그래서 훨씬 덜 뭉쳐서 발리고 훨씬 깔끔하고 파이버가 있어서 쪽 위에 살짝 톡톡톡톡 올리면서 아주 짧게 탁탁 끊듯이 톡톡 얹으면서 탁탁 끊듯이 어, 끝에 이렇게 터치해주시면은 속눈썹이 좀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같은 경우는 기존에 그 번지지 않는 포뮬러에다가 파이버가 들어가 있고 마스카라 봉 자체가 훨씬 쓰기 편해서 까만색을 사용하실 거면 이것도 뭐 충분히 이렇게 바르면 구, 이렇게 두껍게 발리니까 저는 오리지널 버전보다 롱래쉬 버전을 구매하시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리틀넛, 마이리틀넛 컬렉션에 훨씬 더 예쁘게, 어, 롱래쉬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버전 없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새 컬렉션에 나온 롱래쉬 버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아마 몇 달이 지나면 또 번지기 시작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저렴한 제품은 아니지만 빨리빨리 로테이션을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요 같은 핑크스컬 블러셔, 아니 핑크스컬 컬렉션에서 생크림 블러셔 일 호 스컬 로즈를 구매했는데요. 요건 그냥 마른 장밋빛, 그냥 약간 이렇게 폭신폭신한 색상이고요. 아니 폭신폭신한 제형의 색상은 정말 차분한 색상인데 블러셔 발색은 대충 요 정도 되겠네요. 네. 되게 상큼하려면 충분히 상큼할 수 있고 조금 딥하려면 충분히 딥할 수 있는 색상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바른 거는 이 색상이 아니지만 어, 조금 가을 톤이신 분들한테는 상큼하게 보이는 것 같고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가을 톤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는 살짝 좀 어두운 그런 느낌이긴 한데 그래도 예뻐서 구매를 했고 네, 뭐 구매한 거 후회하진 않습니다. 여기에는 동봉된 퍼프가 이렇게 맨질맨질한 에어 퍼프까지는 아니고 맨질맨질한 퍼프예요. 역시 거울이 없네요. 아무튼 네, 블러셔. 그냥 어, 색상 자체가 예뻐서 샀어요. 몇 번 얼굴에 발라봤는데 바를 때마다 막 아, 너무 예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래 이 색깔이지 뭐 그냥 그렇게 발랐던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로 나온 반밤 컬러 틴트를 구매를 했는데요. 하나는 밤앤 컬러, 아, 둘 다 밤앤 컬러 틴트인데 이게 다르더라고요. 요거는 일 호 반말한 우리 사이, 요거는 구 호 속보이는 반어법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어울리고 말고를 떠나서 마른 장미색을 정말, 어, 요번에 너무 좋아하게 돼서 요거랑 제가 개인적으로 어울린다고 생각하는 약간 오렌지 코랄 요렇게 구매를 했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어, 저는 딱히 마음에 들지 않는 제품인 것 같아요. 색상을 떠나서 이 제형 자체가, 어, 뭘 원하는지는 알겠는데 이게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바르면 이 안쪽 색깔이 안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뒤집어서 여기로 이렇게 해야 좀 색이 나오더라고요. 아니면 이게 어떻게 길들이는 방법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렇게 막 한 번에 슉 하고 발리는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막상 오 신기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가지고 와서 집에서 막상 해봤는데 일 차적으로는 어차피 두 번 발라야 하기 때문에 이런 디자인의 메리트를 못 본다는 아쉬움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어, 이 색이 레이어링이 안 되는 제형이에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게 좀 더 면적이 큰 마른 장미색이고 이게 면적이 작은 조금 더 체리 색상이 도는 핑크색인데요. 제가 매장에서 발색했을 때 사실 이게 제일 티가 많이 났는데 요 같은 경우는 요 더 큰 색상? 그러니까 바탕색이라고 할게요. 바탕색이 조금 더 매트한 립스틱 같은 제형이고 요게 조금 더 글로시한 약간 밤 타입 글, 립스틱? 고발색 밤 타입 립스틱 정도라고 생각을 하면 되실 것 같은데 문제는 이, 이 위에 이걸 바르면, 아이고, 이걸 바르면 이게, 아, 여기에서는 그게 잘 보이지 않는데 이 탁한 색 자체가 밀착력이 좋지 않아서 연한 색을 위에 연, 아, 이거 어떻게 설명해야 돼? 직접 보여드려야 되나? 이게 마른 장미색이고요. 좀 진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laughs> 어우 진해요. 아무튼 이걸 발랐다고 발랐고 이제 그 위에다 이 면적 작은 체리색을 바를 건데 약간 색이 벗겨진다고 해야 되나? 어? 지금은 괜찮네. 왜 괜찮지? 뭐가 달랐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원래 맨 입술에 했을 때랑 한번 화장하고 지운 거랑 차이가 있네요? 지금은 또 괜찮네요. 괜찮은 걸로 합시다. 근데 아무튼 어차피 두 번 이렇게 발라야 된다는 거는 좀 다름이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조금 아쉬워요. 그거는 어, 여전히 아쉽다고 하겠습니다. 지금 또 잘 레이어링이 됐으니까 뭐 괜찮다고 치죠! 일 호는 뭐가 다르냐면 한 사 호까지 비슷한데 틴, 착색되는 틴트가 있고요. 그다음에 요 조금 더 탁한 색이 이렇게 있어요. 바탕색, 포인트색 이렇게 있는데요. 발라보겠습니다. 우선 투명한 반 부분 먼저 바를게요. 아, 입술 찢어진다.
이렇게 투명한데 분홍색으로 변하는 그런 거고요. 이제 안쪽 색깔, 포인트 색깔을 안쪽에다가 이렇게 발랐습니다. 이런 색이에요. 제 기억이 맞다면 이거보다 더 쨍한 오렌지도 있었는데 전 핑크병이 걸려서 카메라를 켜니까 괜찮네요. 괜찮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반밤 틴트를 구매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컬렉션으로 구매한 거는 마이리틀넛 컬렉션의 판타스틱 컬러아이즈 럭키 레드 리틀넛 요 제품을 구매했는데 요거는 진짜 딴 거 안 생각, 딴 거 그냥 다 차치하고 요, 이, 이 로즈 골드와 이 프린팅이 이게 너무 귀여워서 그래서 구매를 했어요. 제가 몰랐는데 맥에서도 nutcracker가 테마더라고요. 아무튼 엄청난 어, 우연은 그냥 두고, 이게 제가 이 중간 필름을 잃어버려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되게 귀여운 이름을 가진 섀도우들이고요. 근데 어, 제가 <laughs> 몇 번 사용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우선 얘는 오늘 화장하다가 얘는 떨어졌어요. 지금 어우씨, 이렇게. 근데 이게 좀, 어, 웜 톤이 바르기엔 살짝 보라색이 들어가 있고 약간 그냥 제 취향이 아니어서 어우씨, 부러졌다. 제 취향이 아니어서 그냥 떨어진 애는 미련 없이 버려야겠네요. 저를 떠나겠다는데 뭐 어쩔 수 있나요? 제 책상에 그냥 얌전하게 앉아있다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좀 어이가 없긴 한데 아무튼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거는 약간 살짝 다홍의 금펄, 금핑크 펄? 약간 요렇게 들어간 진한 로즈 골드 색상인데요. 음, 그냥 전체적으로 조금 너무 붉지 않나 하는 경향이 있고, 제가 요 핑크스컬 얘기했을 때랑 같이 조금 바르고 서너 시간이 지나고 나면 채도가 많이 빠져있는데, 문제는 얘네들이 상당히 붉은 색상들이어서 색이 많이 약간 채도가 높은 애들이거든요. 근데 바르고 집에 와보니까 정말 너무 칙칙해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핑크스컬보다 오히려 좀 더 많이 칙칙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어서 어, 한 번 쓰고 이제 아, 그래도 써봐야지 하고 화장을 우걱, 우걱우걱 해봤는데 역시 저한테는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그냥 감상용으로 하려고 하고요. 얘 같은 경우는 박스도 너무 예쁜데 박스가 솔직히 더 예뻐요. 요거 아 진짜 로즈 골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요렇게 넣어서 나오지 않는 걸로 저는. 그래서 제품력을 원하시면 꼭 테스트 해보시고 손등 테스트가 아니라 꼭, 어, 저는 한두 컬러만 이제 눈으로 테스트, 눈에다가 한번 테스트 해보시고 지속력을 한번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려요. 발색은 언-, 늘 그렇듯 에뛰드하우스 섀도우가 발색은 괜찮은데 그런 지속력 면에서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서 제가 안 쓴 지 좀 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체적으로 에뛰드하우스에서 신제품을 하나 구매했는데요. 바로 요 마블리, 네, 예정화님 남자친구분이 광고하시는 애니 쿠션을 구매를 했고요. 제가 구매한 색상은 베이지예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미샤 텐션 팩트처럼 이렇게 텐션 네트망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제품인데요. 커버력이 <laughs> 씨씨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얘 자체도 되게 이름이 애매해요. 에뛰드하우스 애니쿠션 크림 필터 에스피에프 삼십삼에 피에이 투 플러스. 그래서 전, 절대 파운데이션이라고 안, 안 써있고 뭐 메이크업 베이스라고도 안 써있고 뭐 아무 말도 안 써있는데 그냥 살짝 커버력이 들어간 씨씨크림, 색깔이 예쁘게 나온 씨씨크림 그 정도로 생각을 하시면 아마 좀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파운데이션이라고 생각하고 구매하시면 커버력 없고요. 오케이가 아니라 없고요. 씨씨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커버력 오케이. <laughs> 네, 그래서 어, 뭐 그냥 그런 제품인데 정말 그냥 그런데 문제는 케이스가 너무 싼마이라는 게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 좋게 작용을 했어요. 그래서 보실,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쪽은 잘 닫혔는데 이쪽은 헐렁헐렁, 얼마 전에는 아예 잘 안 닫혔어요. 그래서 꾹꾹 눌러야 닫히고 그랬는데 지금은 또 그냥 그럭저럭 닫히긴 하는데 가격치고 에뛰드하우스에서 나온 애 가격치고 케이스가 너무 싼마이가 아닌가. 그렇다고 제형이 막 그렇게 excellent한 것도 아닌데 말이죠. 색상은 뭐 그냥 색상은 예쁘고요. 색상 이런 밝은 상아색 이십일 호 상아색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 상아색. darkening은, darkening은 못 느꼈는데 워낙 커버력이 <laughs> 없어요. 근데 이제 피부톤을 어느 정도 균일하게 잡아주긴 해요. 그냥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을 때 파운데이션이 너무 커버력이 괜-, 좋으면 발랐을 때 막 혈색 죽어서 더 발라야 되고 더 발라야 되고 더 발라야 되고 대충 발라서 어느 정도 피부가 비쳐야 이제 생얼로 색조 화장 별로 안 해도 자연스러운 그런 상황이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만 그냥 네, 씨씨크림 바른다는 느낌으로 바르시면 뭐 큰 실망은 안 하실 거예요. 전체적으로는 어, 손은 그렇게 많이 가지 않는데 테스트 이제 명목으로 몇 번 썼는데 살짝 저한테는 조금 건조한 제품은 아니었지만 촉촉하지도 않고 살짝 어, 겉도는, 피부에 겉도는 감이 있는 그런 제품이었어요. 그래서 밀착력이 조금 더 좋았으면 아무리 커버력이 안 좋아도 제가 베이스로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이 위에다가 파운데이션을 덧발라보니까 그걸 하기엔 좀 너무 건조한 제품이더라고요. 그렇다고 지성분들에게 이제 유분기를 잘 잡아드리고 그런 제품은 아닌 것 같아요. 요거랑 같이 딸려온 브러쉬가 정말 괜찮아요. 오히려 저는 이 애니쿠션을 사용하실 때요, 이 퍼프는 정말 그냥 혹시 모를 수정용으로 두시고 딸려오는 브러쉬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런 똥 퍼프 있잖아요. 조금 쫀쫀한 애로다가 부드러운 애, 다이소에도 있고 하니까 그걸로 찍어 바르면 오히려 커버력도 조금 더 올라가고 조금 더 촉촉하게 올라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퍼프가 약간 밀착력을 앗아가지 않나, 살짝 뜨게 하고 건조하게 하지 않나 그런 감이 있는데, 아무튼 요거 말고 똥 퍼프나 좀 폭신한 블렌딩 퍼프나 브러쉬로 펴바르시면 훨씬 어, 효과가 괜찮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가 구매한 건 에뛰드하우스의 더블래스팅 파운데이션인데요. 요거는 더블웨어 저렴이로 이미 되게 평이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저한테는 너무 건조하고요. 근데 뭐 그거는 어느 정도 예상을 했어요. 건조할 거라고 예상을 했고 같이 딸려온 스펀지는 좀 너무 딱딱한 감이 있어서 잘 즐겨 쓰지는 않고요. 근데 이 제품 자체는 뭐 색상도 괜찮고 darkening이 조금 있긴 한데 뭐 괜찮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프라이머를 진짜 꼼꼼하게 바르거나 미친 듯이 촉촉한 날에, 좀 습한 날에 바르면 괜찮았는데 프라이머나 촉촉한 자외선 차단제랑 섞어서 바르는데 괜찮나요? 커버력도 괜찮고. 근데 이렇게 비슷한 파운데이션이 이제 지금 세 개가 됐는데요. 그거는 다음에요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그냥 그럭저럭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에뛰드하우스에서는 이 정도로 샀고요. 제품을 많이 산 것뿐만 아니라 제가 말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 에뛰드까지만 하고요. 다음 제품 하울은 또 다른 영상으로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럼 곧 돌아오겠습니다. 제발 곧 돌아올 수 있게 해주세요. 아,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